이번 시간에는 이제 조회입니다. 이제 조회인데, 자, 또 조회할 때는 또 저희가 이제 어떻게, 어, 어떻게 되냐면은요. 자, 뭐 같이 똑같이 이제 Postman에서 자, 조회를 한번 해볼까요? 자, product 정보가 이제 이네요. 어, get 방식으로 해서, 자, 조회. 자, 조회를 하면은, 요 response body에 이제, 어, 상품 이에 해당하는 정보가 이렇게 조회가 되었고, 삼 됐는지 모르겠네. 삼. 하면은 이제 product, 어, 이렇게 삼에 대한 정보와, 어, 그에 딸려 있는 이제 recommendation, 뭐, 리뷰 정보도 이렇게 이제 같이, 어, 가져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어, 어떻게 이제 그 서비스가 되냐면은, 자, 그 product composite MSA 쪽으로 이제 조회, 어, 날라오면, 이제 카프카를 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 카프카는 건너뛰고, 왜냐면, 어, 이 조회하는 정보는 이미, 그, 어디, 리뷰면 리뷰 MSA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리뷰면은 이 정보가 MySQL 데이터베이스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리뷰 엠에스에이를 통해서 리뷰 정보를 가져오고, 상품 정보는 product, product 엠에스에이를 통해서 이제 가져와야 되고, 자, 또, 음, recommendation은 recommendation 엠에스에이를 통해서 어, 가져와서, 자, 가져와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호출하는데요. 자, 이걸, 어, 이걸 다 담는 거지. 어, 그러면, 어, product aggregate 라는 객체에다가 다 담죠. 자, 이제 여기서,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웹, 어, 여기 이제 연결할 때, 자, 얘네들, 어, 자, 이거는 이제 point point로 연결하지만, 어, non-blocking 아이오 방식으로 이제 우리가 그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서, 어, 여기는 이제 웹 클라이언트를 쓰거든요. 자, 웹 클라이언트라는 이제, 어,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가지고 비동기적으로 non-blocking, 아, 비동기 아니라 non-blocking 아이오 방식으로 이거 다 해서 가져와서 여기 담아갖고 이제 얘를 어, 이렇게 그 포, 자, 저쪽 클라이언트 쪽으로 이렇게 또 넘겨준다. 이제 그런 취지인 거죠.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자, 이제, 어, product, 자, composite 서비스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조회 부분입니다. 자, 조회는 get mapping. 그 제가 이렇게 이제 실행한 거죠. 어, get composite product에서 이제, 어, 이 상품 아이디를 이렇게 path variable 요걸 통해서 이렇게 받았네요. 자, 받아서, 자, 요 구현체를, 어, 가보면, 자, 이제 get product, composite product에서 상품 아이디에 해당하는, 자, 이제 객체 한 개죠. 한 개. 한 개를 이렇게 이제 product aggregate 객체에 담아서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럼 여기 보니까, 자, 여기 보니까요. 어, 지금, 음, create. 자, 이게, 어, 되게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어, 요거를, 자, 여기 이제 zip이라는 거, 여기 이제, 어, 여기 marble 그 다이어그램이 또 여기 존재하네요. 자, zip은 제가 아니까 뭔가 이렇게 이제, 어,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zip을, zip으로 넘어가는 게 보니까, 자, 보세요. 보세요. zip에, 자, 첫 번째 파라미터가, 이거 보세요. 첫 번째 파라미터가, 어, 자, 이제 요 function 인터페이스를 구현했네요. 그러니까 이제, 어, 파라미터로 뭐가 넘어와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object에, 어, 지금 배, object에 그러니까 배열이 넘어옵니다. 자, object에 배열, 배열이 넘어와 가지고, 그리고 이제, 음, 자, 두 번째는, 그, 여기 이제 요 R, 두 번째 요 타입을 리턴하네요. 그죠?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이제, 어, functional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되죠. 콤마. 자, 첫 번째는 그러니까, 음, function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구현체 고요. 집 첫 번째로는, 어, 근데 이제 object 배열이 넘어와서 이제 R을 리턴하네요. Object 배열이 일단은 그러니까 입력값으로 들어옵니다. 내가 분명히 좀 해놓았겠다. 이, 이 function 인터페이스. 두 번째는 어, 모노 타입이 이렇게 이제 어, 아까 이 mono는 약간 이제 여기 들어온 타입이죠. 들어오는 타입. 자, mono. Object의 뭐 배열을 어, 우리가 이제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전부 다 이제 모노 타입들입니다. 얘가 리턴하는 것 자체가 모노 타입이에요. 여기도 모노 타입이고 여기도 모노 타입이고 여기도 모노 타입이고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음, 자, 어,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이제 어, zip이라는 method의 첫 번째로 들어가는 게 어, 아까 보셨지만은 이 함수의 그 첫 번째 넘어오는 거는 object의 배열이 넘어옵니다. Object의 배열이 넘어와 가지고 자, 뭘 리턴합니까? 여기 이제 리턴 값이죠. 뭘 리턴하면 여기서 리턴하는 게 create product 어, aggregate라는 method가 private method로 정의되어 있던데, 자, 이거 보다시피요. 자, 이제 처음에 넘어오는 어, 얘는 이제 product 객체, 그 다음은 recommendation 어, 배열, 리뷰 배열, 그 다음에 service address. 요거 받아서 이 안에서 이제 가만히 보니까 음, product 객체, product aggregate, aggregate 객체에다가 다 그냥 담아갖고 어, 이렇게 한 방에 뭐 이렇게 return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제 create product aggregate 그 객체는 어 이제 요 어 product 그에 따른 recommendation 뭐 어 여기 어 여기 보시면 리뷰, 컬렉션, service address까지 다 합쳐 가지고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통합된 aggregate가 통합된 뭐 이런 뜻이 있겠죠. 쉽게 얘 객체를 return을 한다 이거죠. 그지? 그래서 어 자, 지금 이제 자, 이 그 zip 함수의 첫 번째로 넘어가는 이 functional 어 우리가 인터페이스를 이제 구현한 이 함수죠, 함수. 뭘 받고 아까 봤듯이 처음에 어 받는 게 뭐다? 어 지금 이제 여기 처음에 받는 게 object의 배열을 어 얘 이제 그러니까 object 배열의 부모가 부모를 가지고 받는 거죠. Object 배열의 부모는 object 배열밖에 없죠. 그래서 얘를 어 여기 받고 그러면 zip 함수는 이제 음 자, zip 함수는 어 여기 첫 번째 그러니까 함수가 어 파라미터가 함수다 그랬죠. Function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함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뭐다? 모노 타입의 자, 모노. 자, 첫 번째도 모노, 두 번째도 모노, 세 번째 모노. 그러니까 이 Publisher 하나, 둘, 세 개의 어, data stream을 zip 압축해가지고 자, zip 함수는 자, 이제 zip 함수는요, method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무튼 이런 publisher를 이렇게 파라미터로 받아가지고 각 publisher가 provide 하는 그 data stream을 다 뭡니까? 그 다 뽑아내 가지고 자, 걔네들 그 객체를 자, 여기 보시면은 야는 뭐다? 이 객체 안에 product가 있죠. 얘는 어, 자, 그 객체 안에 recommendation 배열이 이제 이 flux 안에 이렇게가 지금 이제 어, 제공된다 이 말이죠. 얘는 reviews, 자, 이 안에 리뷰 그 객체가 이렇게 여러 개 어, 이렇게 data stream으로 넘어온다 이거죠. 그럼 이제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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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는 그 데이터들을 뽑으면 얘는 얘는 데이터를 뽑으면 첫 번째는 뭡니까? 얘는 product 객체죠. 야는 자, 이 안에 있는 그 뭡니까? Flux 안에 있는 저 recommendation은 여러 개겠죠. 얘를 뽑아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컬렉션으로 컬렉션으로 얘도 컬렉션으로 뽑아서 자, 이제 첫 번째 파라미터의 배열로 이제 object 배열로 넘겨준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넘겨주니까 아까 여기 넘어온다 아닙니까? 넘어오는 그 아까 제로 번째는 뭐다? 여기 제로 번째로 넘어오는 거는 아까 이 product 객체라 이 말입니다. 두 번째로 넘어오는 거는 flux에서 이렇게 이제 flux로 넘어오는 Publisher 자 중에 flux 넘어온 놈을 다 뽑아가지고 어 컬렉션, 리스트 컬렉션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어 이제 또 그 배열로 이 세 개, 이 세 개, 세 개를 모아 배열로 하니까 제로 번째가 product고 어, 자, 또 그 첫 번째가 어, 뭐다? 어, 요 리스트, 어, 여기 이제 recommendation. 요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Flux, 자, Publish, Publish가 어, recommendation 여러 개를 제공하는데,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오는 게 Flux죠. 그거 다 뽑아가지고 리스트 컬렉션을 갖다 이제 이렇게, 어, 또 얘는 reviews 어, list collection을 어, 이게 이제 각자 배열에다가 담는단 말이죠. 이제 이 객체, 이, 이 객체는 제로 번째, 이 객체는 일 번째, 이 객체는 이 번째 담아서 어, 첫 번째 파라미터로 준다. 요거는 여기 이제 zip에 보면은 에이피아이를 보면은 이렇게 첫 번째로 뭐다? 어, 넘어오는 거는 가는 뭐다? Object 배열의 그 슈퍼가 이제 넘어온다. 뭐 이렇게 이제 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음, 최종적으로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zip이란 함수가 return하는 거는 뭐다? 자, 이제 zip이란 함수 return하는 거는 다 모았어. 압축해서 zip 다 모아서 product aggregate 객체, 자, 한 개만 넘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노 타입으로 이런 식으로 어, 넘겨준다 이 말입니다. 이제 자, 요거는 그래서 제가 이제 만약에 어, 이렇게 호출하잖아. 자, Postman에서 자, 내가 이렇게 삼 번 이렇게 호출하잖아. 그죠? 그러면은 자, 그러면 handler가 누굽니까? 얘가 handler야. 얘가 뭘 return해? 원래는 product aggregate 객체를 return하는 게 Spring MVC 방식이죠. 근데 mono로 하면은 Spring webflux에서는 또 뭐다? 어, handler, 어, result handler가 이 mono 타입이 넘어오면 이 안에 있는 데이터를 끄집어내어서 JSON 객체로 바꿔 제이슨을 해가지고 보내준다 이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제가 받는 게, 자, 이제 Postman에서 받아보면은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어, 여기 보시면은, 어, product 객체, product aggregate 객체 한 개를 이렇게 제이슨으로. 자, 그래서 이제, 어, 단지 컨트롤러가 mono 타입으로 Flux 타입 return한 걸 뿐이지, 어, 이거 사용하는, 어, 뭡니까, 이제 front end 입장에서는 똑같이 mono는 JSON 하나, Flux는 JSON 여러 개 객체를 이렇게 사각가로 컬렉션을 해가지고 뭐 return 받는 것 자체는 이제 똑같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안에 한 개만 볼게요. 이제 이 안에 임마나 임마나 임마나다. get product는 mono를 return하는데, 자, 이 안에서는 web client 객체를 이용해 가지고 서버와 통신을 해서 모노 어, 객체 한 개니까. 그리고 얘네들은 어, 또 web client를 이용해가지고 호출하면은 뭐가 return 된다? Flux가 return 되니까 이 각각 한 개씩만 음, 세 개 다 안 보고 두 개 보면 되겠다. 그죠? 이거는 mono를 return하는 거잖아요. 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유알엘이 나오네요. Product 서비스 어, 여기 유알엘이 나옵니다. 요 URL 타기 product slash 뭐 이렇게 이제 호출을 하면 이제 이제 이렇게 web client get URI 좀 retrieve. 자, 이제 이렇게 retrieve 하면 이제 JSON 데이터를 받아서 자, body에 있는 내용을 mono 타입으로 바꾸는데 mono 안에 한 개 들어가는 객체가 뭐 어떤 타입이다? 아, 이 JSON 이 product 점 class 타입을 해가지고 바꿔달라. 요거는 이제 로그를 찍는 거 계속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에러가 나면은 on error map에서 이제 어, 요 exception이 발생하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에러를 처리해라. 이 말이고, 만약에 아까 전에 여러 개를 요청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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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놈이죠. get recommendation에서 이제 이거는 조치를 가지고 body to mono가 아니고 이제 여러 개니까 recommendation이 어, 그 flex 안에 어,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recommendation 데이터가 여러 개인. 자, 그래서 에러 나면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web client를 호출하는 그 어떤 요 뭡니까 방법은 간단하죠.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어, 일단은 어, Spring Data JPA 부분은 blocking 방식 맞습니다. 근데 이제 Mongodb 쪽은 Spring Data 어, Reactive Repository를 이용해 가지고 non blocking 방식으로 이렇게 호출하는 것도 어, 저희가 어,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이 프로젝트에 대한 어, 우리가 이제 그 설명은 뭐 일단 소스 레벨에서 설명은 제가 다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할 게 이제 뭐냐면 어, 여기 이제 YAML 파일들이 있는데 YAML 파일들이 있는데 이거 봐, serve port가 칠공공이죠. 쭉쭉쭉쭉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됩니다. 이 YAML 파일 읽는 방법은 위에서 아래로 쫙 읽어 내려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나의 YAML 파일을 어, 이렇게에다가 이제 설정을 여러 개를 하려면 파일을 분리시켜도 됩니다. 파일 분리시켜도 되는데 안 분리 안 시키고 이제 여러 개를 하려면은 대시 세 개 하고 이렇게 하면 이거 뭡니까? 스프링 점 Profile이죠. Docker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지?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야를 내가 local하게 배포, 배포할 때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설정이 어, 적용됩니다. 적용돼요. 왜? 내가 이제 이 스프리, 자, 이 프로젝트의 프로필을 지정을 안 했거든요. 지정을 안 하면 그냥 디폴트로 자, 이 프로필 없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쭉 적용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 프로젝트를 어디다가 Kubernetes 환경에다가 내가 배포를 하려 그러면 이제 Kubernetes와 관련된 단어가 Docker거든요. 그래서 요 profiles 되어 있는 이 이하 밑으로 있는 거는 어, 자, 이 이하로, 그러니까 위에 쭉 설정된 것들이 자, 이 그 Docker라면은 Docker라고 해야 이 밑에 것들이 전부 위에 있는 설정을 overriding 해버립니다. 그러면 포트가 몇 번이 됩니까? 팔공팔공. MongoDB는 Kubernetes에 있는 그 MongoDB의 클라우드에 연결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카프카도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자, 이건 뭐냐면 어, 우리의 하나의 프로젝트를 예를 들어서 development일 때 내가 배포하는 거, 또, 또 내가 이거를 production 모드에서 배포하는 거, 그러면 이제 안에 설정이 다르다 이거야. 지금도 설정이 다르죠. 자, 그러면 내가, 자, 내가 만약에, 어, 이 프로젝트를, 자, 이 프로젝트를, 음, 내가, 자, 요, 요 부분, 팔공팔공 해가지고 요 부분이 위에 업데, overwriting 돼버립니다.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해서 내가 프로젝트를 실행하면 되느냐. 아까 제가 실행을 이제, 이제 끌게요. 자, 이제, 끄- 이제 다 했으니까. 자, 내가 이제 실행을 하려면은요, java 하이픈 jar, 지금 이게 이제 뭐뭐점 jar라고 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그 이렇게 어, 실행을 시켰잖아요. 자, 지금 내가 이제 어, 이 jar 파일을 실행하는데 이 안에 이 YAML 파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하이픈 스프링 점 profiles 점 자, active한 프로필로는 내가 프로필을 뭘 하겠다? 여기 이제 이 부분에다가 마이에스큐엘이 아니라 자, 뭐를 Docker, 만약에 이제 내가 이걸 Docker로 내가 실행하겠다. 어? Docker로 실행하겠다. 그지? 아니면은 자, 이제 프로필마다요. 보통 dev 아니 그러니까 어, 이 이름을 뭐 개발 중이면은 dev. 자, 그 나 개발할 때 local에 나는 카프카로 다 개발할 거야. 어, 바로 올리면은 돈 들어. 근데 자, 이제 production 모드에서는 prod 뭐 이런 식으로 어, 프로필을 조절해서 자, 조절해서 그 이 그 뭡니까, 프로젝트에 적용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자, 하나의 그 이 프로필에다가 파일에 YAML 파일에다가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있고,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분리시키고 싶다. 자, 내가 이거를 좀 분리해서 내가 하고 싶다. 자, 그리 만약에 이제 한다면은요, 내가 이제 YAML 파일을 하나 더 만들어요. 자, 이 YAML 파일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애플리케이션 자, cation 다시 다시 docker 점 yaml이라고 내가 이렇게 할게요. yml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바꿨잖아. 그러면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어, 지금 이제 내가 Docker라고 했던 부분 있죠? 요, 어, 어디 갔노? 또 어디 갔노? 아, 자, 여기서부터 야는 이제 없어지는 거고, 야를, 자, 이렇게 하나의 파일에다가 여러 그 프로필을 설정하려면 dash line을 통해서 내가 해당하는 방법 하나. 그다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여기다가 YAML 파일에다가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자, 구성을 하고 파일명 다음에 내가 docker 점 yaml이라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내가 붙였습니다.
자, Docker yaml이라고 붙였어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이제 똑같이 이렇게 실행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애플리케이션 점 yaml은 모든 프로필에 공통되는 그 어떤 설정들을 담고요. 이제 각 프로필마다 고유한 거는 이제 아니 그 YAML 파일을 분리시킨다 이 말이에요. 분리. 그러니까 한, 한 개만 갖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럼 애플리케이션 자 프로필 이름이 Docker면 docker 점 yaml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어, 자동으로 이 YAML 파일을 어, 이렇게 어, 찾아간다 이 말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애플리케이션을 시작하는 거 다 읽어들여요. 그런데 끝에 어, Docker가 다 있는 임마를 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적용을 해서 실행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 그러면 이 두 개를 내가 이렇게 하고 싶잖아요. 우리, 어, 저, 그러면은 한 YAML 파일에다가 이렇게 하나, 또 이 파일 할 거는 대시 라인 두 개 붙여서, 어, 여러 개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음, 자, 프로필은 뭔지 아시겠죠? 어, 우리 한 프로젝트가 있으면 이제 YAML 파일 설정들이 production 모드냐, 어, 내가 개발 모드에 따라, 아까 개발 모드, 나는 지금 계속 이제, 어, 자, 이 active를 안, 안 줬거든요. 안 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그 프로필 없는 거, 이제 임마가, 그래서 이제 아까, 어, 포트 번호가 칠공공일, 칠공일 이렇게 됐고, 자, 이제 저희가 만약에 Kubernetes 환경에다 배포를 하잖아. 그러면 그때는, 어, 이게, 이거 실행할 때, 이제 요, 저, 요 active, 어, 요걸 주는 거를, 어, 하셔야 되고, 이거 말고 또 이제 하는 방법이 IntelliJ에서도 뭐 이 부분에서 이제 또 설정하는 부분이 구성 편집에 가서요. 여기 가서, 어, 여기, 여기 활성화된 프로필 있죠? 여기다가 내가 이제 그냥, 그냥 클릭해서 실행하려고 그러면은 여기 dev 이렇게 주면은 dev 프로필이 안 주려면은 안 하고 그냥 실행하면 되는 거죠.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줘본 적이 없죠? 프로필을 세팅한 적이 없었으니까. 아시겠죠? 자, 이 프로필을 지정하는 방법이 또 Kubernetes 할 때는 또 여기서 안 합니다. Kubernetes 할 때는 이제, 어, 우리가 또 Kubernetes meta, 어, 어, manifest 파일, 메타 정보를 이제 우리가 어, 작성하는 그 YAML 파일에다가 이 환경 변수를 통해서 어, 전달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의 MSA 프로젝트에 대해서 아, 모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